우리는 분전에서 사수관의 방어에 성공했지만 연합군은 산과 들을 넘어서 황도 낙양의 목전인 호로관까지 공격하여 밀고 올라왔다. 모시는 주공이라지만 동탁님의 지금의 행상은 눈에 거슬리는 정도가 말도 못한다. 도인은 연합군, 아니 동탁님의 밖에 있을 것이다. 그러나 이 장문은 장수인 이상 주공을 위해서 이 무를 쓰지 않으면 적어도 진정한 무인과의 훌륭한 전투를 원한다.
피라미들이 질리지도 않고 또 공격해왔구나. 그만큼 동탁인 놈들에게 원망을 사고 있다는 것이구나. 귀찮지만 또 정리해줄까? 이미 호로관은 포위되어 떨어지기 직전이다. 장료, 너는 호로관 가까이에 간도를 막아 모여드는 피라미들을 밟아 죽여라. 내가 곧바로 호로관 정면의 전황을 뒤집겠다. 그것을 기회로 반격하여 피라미들의 우두머리 원소를 친다. 가자! 너의 무예, 놈들에게 보여주어라!
귀찮은 벌레들은 모두 사형이다.
여기는 장문원에게 맡겨주시오. 여포님, 마음껏 무를 휘두르시오.
호로관에 적장의 진입을 허락해서는 안 된다. 나의 위협이 손상되지 않느냐?
오래간만에 강적과 만났구나.
적장을 쓰러뜨렸다!
여기는 물러나야겠군.
적장을 쓰러뜨렸다! 장문원 여기에 있다! 목숨이 아깝거든 물러나라!
우회로는 지나갈 수 없는가? 전력을 정면에 집중해 호로관을 돌파한다!
훌륭하군. 책략 따위는 필요 없을까?
다음에는 지지 않을 테다. 마지막이다. 적장을 쓰러뜨렸다.
오래간만에 강적과 만났구나.
적장을 쓰러뜨렸다.
이제부터 적진에 기습을 가한다.
다음에는 지지 않을 테다. 적장을 쓰러뜨렸다.
내가 상대로는 불만인가?
적이지만 훌륭하군. 이름 있는 무인으로 봤소이다. 원컨대 이 장문원과 한번 겨루어 주시오.
허허, 동탁에게 그대와 같은 장수가 있었나? 내 이름은 관운장. 그 도전 삼가 받도록 하겠소. 피라미들이 이걸로 끝이야! 맹세를 어기지 않기 위해 여기는 물러난다.
적장을 쓰러뜨렸다!
잘 안 되는구만. 후퇴대.
적장을 쓰러뜨렸다!
호로관에 귀신이 있다는 건가? 잠시 후퇴하라!
좋았어, 지금이다. 모두 죽여버려라.
백성의 부름이 있는 한 나는 일어선다.
적장을 쓰러뜨렸다!
훌륭하군. 책략 따위는 필요 없을까?
내 용병술 맛 좀 보거라!
다음은 지지 않겠다.
적장을 쓰러뜨렸다!
나의 분노 알겠는가?
혼자 그 용기는 인정하지.
장수된 자라면 물러날 때를 분별할 줄을 알아야지.
적장을 쓰러뜨렸다!
여기는 물러나야겠군.
적장을 쓰러뜨렸다!
이 방어의 요충을 돌파할 수 있다고 생각하나?
어슬렁어슬렁 죽으러 왔나? 아닌데?
적은 무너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지지 않겠다.
적장을 쓰러뜨렸다!
다음에는
지지 않을 테다. 적장을 쓰러뜨렸다!
내 눈앞에서 얄미운 놈! 우리들도 계속하자! 이 빚은 머지않아 반드시 돌려주마.
적장을 쓰러뜨렸다!
오, 알량, 운추, 왔는가?
혼자라니 저돌적인 놈이로구나.
훌륭하군. 책략 따위는 필요 없을까?
오래간만에 강적과 만났구나.
적장을 쓰러뜨렸다!
공격하라! 역적에게 굴해서는 안 된다!
적은 무너지고 있습니다.
쫄지지 말아라! 다음은 지지 않겠다!
적장을 쓰러뜨렸다!
고급 거점이라고 우습게 보지 마라. 가자! 여기는 지나가지 못한다.
때로는 물러나는 것도 전략입니다.
적장을 쓰러뜨렸다!
훌륭하군. 책략 따위는 필요도 없을까?
분수도 알지 못하는 놈, 절도를 알아라.
주제넘게 나서지 마. 자중해.
명가의 긍지를 가지고 싸우는 것이다. 퇴각이 아니다. 미래로의 진군이다.
적장을 쓰러뜨렸다!
<laughs> 연합군 따위 어차피 오합지졸이야. 조금 건드렸더니 울면서 흩어져 버렸지. 내 적수가 안 된다. 하지만 왠지 최근 주위에서 불안한 공기가 흐르고 있다. 누가 나를 시기하고 있는 것인가? 이 찜찜한 공기의 근본을 밝혀내야겠구나.
새로운 호위 이 호.